자, 자고로 교재 없어요. 어, 교재 없는데 이론에서 출제가 꽤 되는 파트예요, 여러분들. 예, 영세율 쪽인데요. 아, 일단은 그 지금부터 이제 설명 들으시면은 요 용어 자체가 이해가 좀 안 돼요. 왜냐면 이름 자체는 여러분들 보시면 수출업자가 수출을 대행해주고 받는 수수료니까 수출 대행해준 거니까 영세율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아, 아니다라는 걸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 무슨 말인지 해볼게요. 보면은 자, 여기 이제 을이 있고요. 을이 이제 외국에 있는 A하고 수출 계약을 체결을 한 겁니다. 수출 계약을 체결했는데 우리가 이제 수출을 하려면 수출업 명의가 있어야 돼. 명의. 에, 명의가 있어야 되는데 요 을이 수출 명의가 없대요. 그래서 수출 명의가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에, 갑이라는 수출업자한테 명의를 빌린 겁니다. 어, 그 거꾸로 이제 수출업자인 갑은 수출업 명의를 빌려준 거예요. 어, 빌려주고 이제 뭘 받아야 돼요? 대가를 수수료 받아야 되겠죠? 그죠? 어, 근데 요 수수료가 십 퍼센트예요. 이름은 여러분들이 수출 명의 대여 수수료 이렇게 시험에 되면 좋잖아요. 법문구는 수출 대행 수수료라고 돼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명의를 빌려주고 대가를 받는 건, 어, 요거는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국내 거래잖아요. 어, 국내 거래니까 요거는 십 퍼센트다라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시험에 영, 영세율을 적용한다 이렇게 자, 장난치거든요. 아셨죠? 어, 그래서 암기하시고. 음. 자, 그 다음에 면세포기 회계 일 급 때 배웠죠. 어, 근데 다시 출제를 좀 하니까, 아, 설명 잠깐 드리고 빨리 넘어갈게요. 자, 일단 우리가 면세를 포기한다라는 건 면세에서 과세로 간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음. 근데 우리가 이제 면세는 여러분들 그 세, 세무 이 급, 아, 회계 일 급 때 누구를 위한? 그렇죠. 서민을 위한 게 면세란 말이에요. 어, 그래서 면세를 포기하는 건 두 가지밖에 안 돼요. 조심하셔야 돼요. 시험에 어떻게 장난치냐면 면세 포기는 누구, 어, 누구에 관계없이 면세 포기가 가능하다. 그럼 틀린 거예요. 그래서 딱 두 가지인데, 첫 번째가 내가 원래 영세율 적용 대상인데 면세를 받고 있었어요. 그죠? 근데 이제 영세율이 적용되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회계 일 급 때 배우셨을 건데, 우리가 영세율이든 면세든 십 퍼센트 사업자한테 매입하면 매입세 줘야 돼요. 그죠? 줘야 되는데, 근데 면세는 매입세 부담한 거 공제가 돼야 안 돼요? 면세. 안 돼요. 어, 영세율은 돼요. 그죠? 수출, 역군이니까. 그러면 거꾸로 얘기하면 내가 매입세 공제를 받았으면 매입세 공제 받은 걸 전가시킬 필요가 없는 거고. 맞죠? 면세는 매입세 공제를 못 받았기 때문에 그걸 물건 가격에 전가시킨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소비, 서민들은 오히려 영세율로 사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정가가 안 된 가격으로 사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 영세율 적용 대상이 면세를 포기하고, 자고로 과세는 여러분들 무조건 십 퍼센트 과세만 있어요? 영세율도 과세예요. 영세율로 과세가 되는 사업자잖아요. 음, 그래서 영세율 적용 대상은 면세 포기하고 영세율로 가게 되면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서민들이 유리하니까 오히려. 음. 그리고 학술연구단체, 기술연구단체 있잖아요. 어, 여기는 원래 면세거든요. 그죠? 근데 여기가 십 퍼센트 과세로 간 예를 들어가지고, 그렇죠? 그거 괜찮다라는 거예요. 누가 봐도 서민이랑 거래하는 업종이 아니에요. 도서관이 아닙니다. <laughs> 도서관, 도서관 말고 학술, 기술연구단체하고 서민하고 거래할 일이 없어요. 주로 사업자와의 거래니까 주 서민한테 피해를 끼치는 업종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피해를 안 끼치는 이 번 업종, 그 다음에 일 번 업종 오히려 서민들이 더 유리한 거. 이 두 개만 면세 포기 가능하게 해주겠다라고, 나머지는 안 돼, 절대. 그죠? 그러니까 서민을 위한 제도를 함부로 포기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반드시. 예. 자, 그러면 이제 면세 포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우리가 절대 여러분들 승인의 요건 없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면세 포기는 승인의 요건 없고요. 그 다음에 신고기한의 요건도 없어요. 딱 두 개밖에 안 되는데 이걸 여러분들 하라고 하면 여러분들 오히려 서민들한테 유리하거나 피해 안 주는 업종이 피해를 입잖아요. 절차가 복잡하면. 어, 그래서 승인도 필요 없고 언제까지 신고하라 그런 것도 없어요. 맞죠? 그리고 신고한 날로부터 바로 면세 포기가 되는데, 이제 가로 삼 번에 이거 연도, 연도 좀 외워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가끔씩 말문제 파니까. 뭐냐면, 한 번 면세를 포기해서 과세로 갔잖아요. 그러면 삼 년 동안은 쭉 과세로 가야 돼요. 맞죠? 면세로 왔다 갔다 하는 거 방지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죠? 삼 년 이내에 면세로 재변경 불가하다라는 것, 한 번 면세 포기해서 과세로 갔으면 삼 년 동안은 쭉 과세로 가라라는 거예요. 알았죠? 어. 자, 챙겨주시고, 어, 자.